중국 공장은요, 사실 믿을 수가 없어요. 어, 예전에 그 고양이 모래를 수입을 하려고 광산을 간 적이 있어요. 벤토나이트라는 광물이거든요. 건설용으로 많이 쓰다가 고양이 오줌 이런 거 흡수력 좋은 거 응집을 해서 버리기 쉽게, 예, 그렇게 돼 있죠. 전 세계적으로 참 여러 군데에서 많이 써요. 특히 쿠팡에서 판매량이 엄청나더라고요. 그 재구매율도 높죠. 그래서 광산을 방문을 했습니다. 나라별로 퀄리티가 다 다르거든요. 중국계 가장 안 좋고요. 진짜 수십 가지를 받아가지고 테스트를 많이 해봤는데 결국엔 미국 거밖에 없더라고요. 미국 게 진짜 제일 좋습니다. 계약금을 넣었어요. 사실 고양이 모래가 객단가가 좀 낮아서 이십 피트를 해봐야 이, 삼천만 원밖에 안 드는 거예요. 딜을 해서 삼십 퍼센트를 넣었습니다. 상품이 나왔는데 저 한국에서 진짜 비싸게 팔라 그랬는데 뭐야 왜 이래 이거. 막 안에 나뭇잎들이 막 돌아다니는 거예요. 공장장이 이거 나뭇잎 다시 생산하면 없다, 그리고 또 있으면 자기가 환불을 해주겠다. 그래서 제가 그거를 녹음을 했죠. 혹시 모르니까. 그렇게 해놓고 나중에 와서는 한다는 말이 환불 안 된다. 중국 공장 특유의 뻗팅기를 시전을 하는 거예요. 아, 이거 안 되겠다. 수출 관리를 하는 정부 기관이 있나 봐요. 거기다가 문의를 했어요. 하자마자 네 시간 만에 다 팀 꾸렸다고, 이제 간다고, 이전에 환불해 준다고 했던 계약서 다 달라고 해서 부랴부랴 준비해서 제가 보냈죠. 바로 이제 영통이 걸려오는 거예요. 그 공장에서 몇 달 동안 뻗팅기고 있었거든요. 돈 안 주고. 근데 가자마자 정확히 십오 분 만에 환불해주겠다고 <laughs> 손 들었습니다. 모든 계약금 백 퍼센트 다 받아왔어요. 계약상 진짜 잘 확인하셔야 되고 모든 사항들을 정리를 하고 녹음도 하고 다 받아놔야 됩니다. 일육팔팔로 주문을 하시는 경우에도 똑같습니다. 일육팔팔이 고객 편일 것 같죠? 전혀 아닙니다. 그냥 중간에서 말 전달밖에 안 해요. 다 저장하시고 다 녹음하시고 그렇게 해서 거래에서 문제가 생겼을 때는 피해 없이 모든 걸 다 환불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